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일일 나락도 베고 감도 다 따고 한가한 마음으로 첫날인데 열심히 발품을 팔아야 되지. 맨날 그 자리 가면 송이가 있으면 좋으련만 열심히 발품을 팔아야지. 송이를 한두 개. 지금 십일월이고 비가 조금 내리네요. 오전에 비가 한 삼 밀리미터 잡혔는데 잔뜩 구름 낀 날씨, 길에도 참나무 이파리가 거의 다 떨어져 가네요. 가격이 소리가 들리면서 이건 가지버섯 한 개밖에 안 나나? 멧돼지가 금방 훑고 갔네. 파졌겠네. 멧돼지가 아, 민자주방망이 가지버섯이 어째 그 한 개밖에 안 나지? 없는데 멧돼지가 먹었나? 또랑물은 다 말랐네요. 계곡물은 다 마르고 비는 약간씩 내리고 세월은 흘러 올해가 뭐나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이제 두 달 남았네요. 십일월 일일 금요일. 열심히 발품을 팔아야지 버섯은 찾을 수가 있습니다. 비결은 뭐다? 발품이다. 버섯 채취 실력 이꼬로 발품이다. 다른 비결은 있다 없다? 없다.
전혀 없다.
전혀 없다. 부지런히 그 가마 있다. 송이밭을 가르쳐준다. 그런다고 그 가마 있나요? 오늘 땄는데 내일 나오나요? 안 나오지? 열심히 다녀야 돼요. 부지런히. 그 방법이 최고의 비결이라. 요래만 비가 계속 오면 되겠는데요. 우두둑 하면 안 되는데. 아이고, 올해는 여름부터 날씨가 대한민국의 농작물을 좋게 키우는 날씨가 아니고 애를 먹이는 날씨네요. 아직도 감을 덜 딴 사람은 여기서 비가 더 오면 왜 돼요? 인력을 열 명씩 해놓고 작업하다가 비 오는데 감을 따야 돼요. 감이 물러가 지금 막 빠지던데.
버스로 인력이 없어요. 버스로 뭐 인근의 구미, 김천에서 버스로 인력이 오고 이러네요. 요즘에는. 저 어디라요? 양파 작업하는 데는 대형 버스 갖다 놓고 인력 사가지고 하고 이러네. 아이고, 이건 어디쯤인가? 깊은 산으로 들어가네. 산 나오는 수도 있을 게 한번 봐요. 이건 머구대 아니에요? 머구. 머구가 다 있네요. 이거 옛날에 절터인가 봐요. 머구가 있고 머구대가 있고. 심히 발품을 파는 수밖에. 아이고, 낙엽이 많이 떨어졌네요. 한참 올라올게. 와, 사람들이 이름들로 올라다니고 단풍이 완전히 들어버렸네. 여기는. 자, 여기서 찾는 선수가 이쪽 발걸음을 하네요. 어디로 가시오? 숨은 촉, 숨은 송이 찾는 대가가 여, 오늘 여, 서가지고 지금 훑어보고 있습니다. 하나 안 보일까요? 이런데. 찾았어요? 없어요? 뭐래요? 송이 아니라요? 뭐지? 개농도 아니고 뭐겠는데? 야, 진짜 늦송이 보기가 힘드네. 와. 한 개가 정녕 안 보인단 말입니까? 한참을 헤매면 한 개씩 보이고 이래야지 산행이 즐거운데. 헤헤, 긁었네. 박박 긁었네.
이거 안 되죠.
완전히 긁어버렸네요, 나. 이건 뭐예요? 박카스병을 여기 숨, 숨겨놓고 이래가 가네, 사람들이. 핀 것도 하나 안 보인단 말입니까? 저 짜자 하나 있는 거 이건 뭐라요? 어짜 이 하나 보이는데 이게 뭘까요? 잡이라요? 잡버섯인가? 요? 그렇네요. 그런데 그래 볼록한데 이런 거 보면 길 수가 있는데 이건 아니고.
십일월 달에 송이 하나 볼라니까 어렵네요. 아직 못 찾았어요? 송이 없이요? 그럼 위험한데.
올라가겠지.
올라갑시다. 이런 데서 한 개 보여주면 좋은데
하루째 하나 봐야지도 전입했는데.
정령코 안 보여주신단 말입니까? 굽더덕입니다. 저 아저씨, 아저씨 어디 거기 있다고? 저 아저씨, 저, <laughs> 저 아저씨 어디 봤답니다. 한번 가봅시다. 아저씨야, 구경 좀 시켜줘봐요. 어디, 어디 묻었나, 이렇게. <laughs> 송이는 안 뽑고 어딜 가시오? <laughs> 어디 있다는데, 어디라? 마지막 송이가 아닌가 싶은데, 저 아저씨가요, 송이를 찾아놓고 어디 내뺐네. 어디 있단 말이나. 아, 가르쳐주고 내빼야 돼. 어디요? <laughs> 아저씨, 송이가 어디에 있어요? 나는 못 찾겠시오. 송이가 어디 있어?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가르쳐줘요. 어디 있어요? 오! 이거 두 개 이거? 요거, 요거 말고 이 앞에는 없어? 앞에 하나 있어. 자, 이거 끼고 어디에? 이쪽으로? 어, 이거, 이거. 핑거. 핑거 한 개. 아, 핑거 이거. 쪼만한 거 있어. 또 어디 있어요? <laughs> 훑어봐요. <laughs> 아, 뽑아봐요.
아, 으아.
<laughs> 이 아저씨요. 가만있어 봐요. 아, 또 이거 세 시간 산행 만에. 와, 끝내준다. 우와.
좋습니다. 오,
아따. 드디어 십일월 일일, 시월, 십일월 달까지 난다 했는데 약속은 지켰네요. 자, 이런 게 <laughs> 이 아저씨가 찾아온 길에 난 못 찾았는데.
어, 잠깐 나.
<laughs> 아, 두 개. 아, 두 개. <laughs> 또 하나 어디 있어요? 어, 어디 갔나? 어, 어, 구부리지 말고. 어, 또 하나. 아, 저기 있네. 한 개 더 있어요. 선순 틀리네요. 아, 이거. 이거. 그저, 그, 한 자리 세 개네. 와. 아, 시계. 오케이. 예? 이야, 그게 보여요? 아, 이건 참하다. 음, 요도 하나 있네. 여기, 여기가. <laughs> 기억하는 개척산행 나서가지고, 사람들이 안 다니는 데를 어디 휘짓고 다니니 몇 시간 만이라요? 네 시간째 접어드는데 봤네요. 야, 이 아저씨는 발품이네요. 비결은 뭐다? 발품이다.
그치, 밟으면.
선수 없다. 우산 쓰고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 한 구경 좀 해봅시다. 하나 깎아 먹어요.
예. 오, 참하다. 오.
십일월 갑진년 십일월 일일
얘, 얘, 얘 깎아 맛있겠다.
그거요. 알았어요. 물 있어요. 자,
칼가 잖아, 참.
이야, 한 곳에서 여기에 밭이네요. 와, 어째 이런 데는 찾아요, 그나. 발품이라 해도 이 느낌이 있는가 봐요. 이제 없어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다시 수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내립니다. 미끄럽고 바위 이런 데는 위험합니다. 각별히 조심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오. 아, 밟아줘야 돼요. 저 아저씨는 또 꼭꼭 밟네. 예고 없는 비가, 반갑지도 않은 비가 가지고. 이야, 그 일행이 따는 게 내가 따는 것보다 다시 한번 봅시다.
오, 참하다, 진짜.
니코다리를 한, 한 장소에서 따네요. 자, 오늘도 송이가 있다는 소식 전하면서 여기서 촬영은 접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두 개를 <laughs> 여기서 먹고, 야, 요거는 일행 주고, 요거는 사장님 갖고 가시고.
아우, 봉, 봉개.
그냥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우, 자, 뭐, 이래 뭐 사는 거죠, 뭐. 참, 뭐 하는 짓입니까, 지금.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웃어가지고 내가.
이 귀한 송이를.
이야, 손손 틀리네요. 야, 이 밭을 어째 이런 밭을 찾아요.
예.
이런 <laughs> 사람이야도 나는 아무리 봐도 신기하네요. 가만히 있어봐. 이거 두 개 다 먹는다고요?
예. 뭐, 먹죠, 뭐.
이야, 이래 좋은 거를 주시니 꼭 다음에 산행할 때는 저를 뛰고 다니십시오.
아, 진짜 좋은 거다.
<laughs> 야, 이거 찾아내네.
아.
아, 사, 한 세 시간을 산에, 이렇게 비가 오고 우산 쓰고 지칠 좀 됐는데 이래 반갑게 먹을 것을 주시니 잘 먹고 좋은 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기름장 필요 없고 소고기 필요 없고 그 자리에서 바로 먹는 이 향을 맡으면서 산속에서 먹는 송이의 맛은 송이꾼이 아니고서는 먹기 힘든 그런 맛입니다. 자, 요거는 씻어 가지고 바로 요건 내가 가져갈게요. 이건 사장님 가져가시더라며. 이거는 가져가요.
가서 라면 끼리면 안 되겠습니까?
아, 이거 배부, 배부르겠는데.
아우.
일단은 농가 가지고 둘이 그 자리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입에 넣어, 입에.
자,
자기가 입에 좀 넣어봐.
나는, 나는 이런 거, 아, 짜게 볼까요?
예. 콜라 난초 같은 거 뭐.
아, 서야서만 삼 등분이요. 둘이야서만 반등분이 있게, 이분이 있게, 한 개씩 한 개씩.
와우.
자, 카메라 끄시고 잘 먹겠습니다. 자, 드시오.
뭐, 어디, 어디 있구나.
이것도 하나 있네. 민달팽이 먹은 것 같은데. 에, 오, 괜찮다. 괜찮네요. 상태 괜찮네요. 아이고, 이렇게 약해야 돼, 공에. 에, 민달팽이 먹었네. 또 하나 봤습니다. 이것이 지금 나오는 송이의 상태. 에이고, 자, 일단 접수. 핑기네요. 민달팽이 먹었습니다. 십일월 첫날 비가 더 오네요. 운무가 칵 낀 게 길을 잃었어요. 일단은 일행을 만날 때까지, 접선하는 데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비가 오고 운무가 끼고 빗방울 소리만 들리고 어디가 어딘지 전혀 가름이 안 되는 그런 낯선 곳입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세요. 안전산행하시고. 감사합니다. 아, 큰일 났네 이거.